신혼여행을 왔다고? 지금 뒤지고 뒤, 뒤지게 생겼는데 지금? 얘는 자는 거냐 지금? 이 토끼 새끼 이거 뭐야? 아, 아까 주먹으로 기절만 시켰구나. 뭐 곤충고기 먹어서 좀 멘탈이 떨어질지언정 우선 먹어야 돼. 나는 잠잘 시간이 없어. 계속 요리 계속. 야, 난로부터 설치해라. 아주머니 저기 스트레스 받으시면 안 된다. 그리고 이런 거 한 번에 좀 날라봐. 어? 자꾸 한 개씩 가져와 이런 귀한 거를. 야야, 이렇게 가져가지 말라고. 자꾸 빡통짓 할래? 새끼야? 야, 여기가 더 살기 좋은 것 같은데? 여긴 토끼가 자꾸 꼬이네. 그냥 밥을 밖에다 갖다 두고 토끼 토끼 계속 꼬드겨도 될 것 같아 이 정도면은. 이건 뭐야? 오, 은광석인데? <laughs> 아니 여기 뭐야? 여기 왜 이렇게 노다지야? 여기 뭔데? 옛날에 할 때는 빙하 쪽에 이제 지나가던 여행객이 있었는데 지나가다가 추워서 <laughs> 뒤져가지고 그거 아이템 파밍했던 기억도 좀 있는데. 밥이 근데 상해가지고 아 이것도 애매하네. 그럼 여기다 냉장고도 만들어. <laughs> 존나 존나 다 한다 다 해. 여기다가 여기다 냉장고 만들어. 야, 밥 삼십사 개야 삼십사 개. 근데 여기 왜 오 도야? 온도 왜 이렇게 높아? 야, 실외가 왜 사 도, 영상 사 도야 빙하인데? 어, 씨발 빙하에서 에어컨 설치하게 생겼네 지금? 어, 냉동이야 다시. 에어컨 만드니까 곧바로 온도 영하 일 도로 떨어지는 거 보소? 이 아주머니는 어? 우리 금쿤이만 행복하면 돼. 이런 마인드 좋네. 주모랑 비밀 장난? 야, 근데 그런 드립 치면 내가 어떻게 받아줘야 되냐? 어? 밥 이 정도면은 갈 수 있지 않을까 집까지? 가야 돼 가야 돼. 내 원래 집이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. 여긴 구조가 별로 안 좋잖아. 어, 나쁘지 않네? 뭔데 이 간, 이 증기관을 전. 구조 <laughs> 나쁘진 않은데 원래 있던 집이 너무 좋아. 밥이 여기는 좀 많이 있는데 아직 삼십사 개 있거든요. 우선 이런 거 좀 캐서 비싼 것만. 오오오오오오오 오오오오오오. 아 근데 돈, 돈 가져가봤자 존나 의미가 없어서 지금. 오, 우라늄 씨발. <laughs> 총알이 먼저인데? 뭐야? 화물낙하기. 합성원단 이거 개비싼 거잖아. 근데 밥이 아니야. 밥 여기 솔직히 근데 빙하에서 밥 말고 다른 거 떨어질 때 기분이 그렇게 썩 좋진 않다? 간이 제작소에서 총알 만들 수 있나? 간이 제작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? 되나? 아 근데 총알을 간이 제작으로 만들어요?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긴 한데 우선 뭐 당장 내가 모르니까. 아 안돼 안돼. 총알 어디서 만드는 거지? 총알 만드는 법을 몰라. 좆됐네 이거.
총알, 총알, 의류 이건 거 같긴 한데 아래에는 의류 제공돼. 아, 이런 거 집에 가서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 여기 너무 아까운데. 벽 강철이 불편하다고요? 아, 우리 집 아니에요 여기. 여기는 밖에 나와서 잠깐 임시로 들른 거예요. 오해하지 마세요. 나도 되게 불편해. 지금 이 개 같은 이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이런 것조차 나 굉장히 불편하다고. 집에 언제 가냐고? 모르겠어요. 근데 이거 <laughs> 뭔가 존나 노답인데 지금? 아, 비가 개노답인데. 오, 우주선 파편이다. 이거 해체해야 돼. <laughs> 아니 근데 여기 여기 꿀단지야. 여기 꿀이 너무 많아. 여기 나가기가 좀 그렇긴 하네. 근데 우선 이거 캘 때가 아닌데 생각해보니까 이곳의 이름을 정해야 된다고? 뭔 개소리세요 아주머니. <laughs> 이거 아니야 여기. 여기 아니야. 여기 우리 집 아니야. 여기 우리 집 아니야? 여기 우리 집 아니야 하자. 나중에 빨리 나가야 되는 상황이 됐을 때 가장 일 순위를 챙겨야 되는 게 우라늄이야. 아, 이 순위. 일 순위는 밥. 다 들면 얼마냐? 별로 안 무겁네? 아, 이러면 부품 왕창 가져가는 게 나은데. 아, 무겁다. 우라늄 존내 무겁다. 하나당 일 킬로그램야. 요런 거 좀 들고 갖고 싶긴 한데 이거 다 아까운데. 이거 전기 스토브도 이거 어? 한 개밖에 없는 거. 집 가서 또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. 전기 스토브 이십 킬로그램야? 버려 버려. 우라늄 다 못 들고 갈 것 같아요. 아, 너무 아까운데 우라늄? 우선 우라늄 들고 가자. 우라늄 백 개 들고 가고 아주머니 주무시고 일어나면은 바로 출발하는 걸로. 지금 밖에 영하 십육 도인데 나중에 온도 더 내려가면 곤란해져. 가버리자. 이거 안되겠다. 밥 다 가져가고 부품 다 가져가고 우라늄 충분히 챙기고 그리고 가면 돼. 가는데 근데 얼마나 걸리는지 중요한데. 이 점 육 일 얼마 안 걸려. 지금 가야 돼. 날씨 좋을 때. 이거 나중에 날씨 한번 꼬이잖아요? 그럼 잣됩니다. 이거 계속 날씨 개 구데기 돼가지고 챙겨서 빨리 가야 돼 이제. 여기 빠이빠이야. 잘 있어. 간다. 그래도 여기 기억해둬야겠다. 여기가 진짜 우리를 살렸다. 어. 주모가 여기서 도움 요청 안 했으면은 나 아마 방금 뒤졌을걸? 방금 뒤졌을 거야. 굶어가지고. 아, 어떡해 어떻게 하다가 방금 뒤졌어. 자, 사 일, 뭐 왜 사 일인데? 이 점, 이 점 육 일이라며 내비 개 구라치는 거 보소? 이 점 육 일이었잖아. 왜 이렇게 했지? 아, 이거 썩어가는 거 이거라도 먹어. <laughs> 그냥, 그냥 지금 뭐 물불 가릴 상황인가 지금? 우선 죽탱이에 넣고 봐야 되는 거 아님? 야, 조금 상한 거는 그리고 그거 상했다고 안에 발효됐다 그러지. 어? 곤충고기 조금 그냥 이게 웃기. 삭힌, 삭힌, 어? 삭힌 곤충. 삭힌 곤충 느낌이지 이거는. 어, 아, 뭐 봐라! 해가지고 딱, 어? 먹으면 돼 그냥. 동물 무리가 여길 지나가고 있는데 씨발 저거 못 잡네. 아, 안돼, 가지마. 가면 안돼. 가지마 얘들아. 잠깐만 가지 말아봐. 야, 이거 개바야. 안돼. 그냥 가는 거야? 안 머물러 여기서? 머물, 머물러. 한 번만 머물러. 이틀, 이틀만 있어봐. 이틀만 있어봐. 여기 땅 좋아. 간다, 그냥 간다. 습격? 이구아나 새끼. 뭔데? 집 도착할 때까지 이 점 칠 일 무조건 털린다. 조금, 조금만 가져가. 너 어차피 다 못 들어. 너 무게 몇, 사십 킬로그램 들 수 있어? 뭔데 이 덩치 이거. 이것만 부수지 마 그럼. 근데 내가 장담컨대 너 내가, 내가 도착했을 때 너 집에 있으면 너 사지 다 찢어진다. 사지절단이야. 장담컨대 넌 사지절단이야. 내가 먼저 내가 너 있을 때 도착하면은 개, 개, 개새끼. 넌 내가, 넌 내가, 넌 다음번에 마주쳐도 넌 무조건 사지절단이야. 레카로 추장국 기억한다. 레카로 추장국. 어디, 어디 사는 새끼야? 식인동물물이 뭐야? 야 물어 씨발. 저거 물어. <laughs> 야 일로와 빨리 와. 빨리 와. 이 새끼 물어. 이 새끼 물어. 이 새끼 넉다운 좀 시켜봐. 뒤졌다 너는. <laughs> 너 뒤졌다. 내 지원금 불렀다. 넌 뒤졌다 너는. 이 새끼 째고 있니? 어 일로 오고 있어. 일로 오고 있어. 넌 뒤졌다 너는. 물어 빨리 물어. 뭔 회피 여기. 됐어 물었다. 와 가젤 회피 존나 잘하죠? 가젤, 가젤 회피 새끼였네? 어 아니야. 왼쪽 귀 날려버렸어. 오 뭐야 뭐 개쎄. 주먹 개쎄 얘. 와 뭐야. 뭔데 이 새끼 뭐야. 존나 쿨하게 가네. 우선 밥 생겼다 집에. 그래도. 어, 그래도 집안까지 안 들어오고 그냥 퇴각했다. 어 다행이다. 어. 야 이러다 가젤도 이거 회복하고 가겠다. 가젤 회복하면 안 되는데? 아직은 통증 쇼크인데. 아 출혈 떴네. 출혈 떴으면 이거 못 일어날 것 같다 삐리. 이제 가을이고. 가을인데 영하 십오 도야. 겨울, 겨울은 얼마나 추울려나. 오 온도 더 떨어져. 가을인데. 가을인데 영하 십육 도, 십칠 도까지 내려갔어 지금. 집에 빨리 와야 돼. 겨울엔 못 나가 내가 볼 때. 언제쯤 들어오냐? 십육 도, 영하 십육 도 정도 된다. 일 점 삼 일 남았어요. 이제 곧 도착하긴 하는데. 아 이거 사슴? 사슴 안 얼어 죽는데? 어, 영하 십 도, 영하 구 도. 뭐야 이거 온도 왜 이래? 근데 여기 빙하가 생각보다 살만해. 난 막 영하 오십 도 이렇게 떨어질 줄 알았는데 빙하가 생각보다 온도가 따뜻해. 지금 영하 오 도로 다시 올라갔어요 온도가. 드디어 돌아왔네. 아 빨간 립스틱 음악에 묻혀 굳어버린 밤 깊은 카페 여인. 몰라? 가녀린 어깨 위로 슬픔이 연기처럼 피어오를 때.